아니요.
姓什么名字？
치워.
邱先生，三位的，好的。
是是
在您入座位置里面请。
是 세트 이게 뭐지? 이게 568원?
이 가격에 이거 다
어.
인당 가격. 이거는 뭐야? 이 찌아 이게 150원이 무슨 뜻이야, 아빠?
어? 어. 아, 谢谢. 이게 99원 추가하는 거야.
왜 추가해?
99원 추가하면 이게 양이 1.5배 되는 거야.
아, 양 때문에 추가하는 거야? 양 말고는,
어. 그리고 지난번에 시킨 게 이거 같다, 자기야. 플러스 150원 해가지고, 이거.
어.
谢谢. 이건 다 99원 추가하고, 120원 추가하는 거야.
그러니까 이 요리 자체가 추가하라는 거야? 아니면은 사이즈를 추가하라는 거야?
아, 요리가 다른 거잖아, 이건.
그러면 기본은 뭔데? 기본은 왜?
기본 여기 있잖아, 이거.
아, 그거 하나야?
여기 또 뒤에 다 있잖아.
아, 이것도 괜찮겠다. 잘라놓은 거.
이런.
아빠도 또 뭐만 먹네.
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.
응, 안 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었어?
Thank you. 어때? 맛있어? 엄마 거 맛있어 보여, 연어도. 먹어봐. 소금이 다.
디저트는 세 종류가 다 있네.